어, 배 아파. 똥 싸야겠다.
자, 오늘 여기까지 수업해볼까요? 고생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옷 갈아입고 오실게요.
빨리 차트 작성하고 화장실 다녀와야겠다. 오늘 수업 뭐 했더라? 어, 좀만 참자.
안녕히 계세요. 다음 시간은 언제로 해드릴까요? 아무 때나 상관없어요. 그럼 다음 주 수요일 다섯 시 되실까요? 어, 그때 병원. 목요일은 어떠실까요? 목요일은 모임이 있는데. 금요일은요? 잠시만요. 음...
참아.
가능할 것 같아요. 네, 그럼 다음 주 금요일에. 아, 맞다, 선생님. 제가 요새 허리가 조금 아픈데 무릎이랑 허리랑 다 아파서 집에서 어떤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서요. 음,
우리 그럼 고관절을 좀 풀어보는 거 어떨까요? 무릎을 외회전, 내회전하면서 부드럽게 고관절 풀어주시고 저번에 했던 네발기기 동작에서 엉덩이 뒤로 보내면서 고관절 접히는 동작 있죠?
다음 시간에 가서 한번 해볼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조심히 가세요.
아씨, 나 죽겠네.
응? 선생님, 어디 가세요? 아, 어서 오세요.